안녕하세요, 여러분. 오! 저희 오늘은 어이구, 계속 떨어지네. 저희 오늘은 코콘제루로 1일 용역을 하러 갑니다. 와! <laughs> 다들 왜 이렇게 힘들어? 오늘 가는 곳이 어디죠?
nkokonjeru.
누가 있는 곳인가요?
보숙.
Your Destiny?
Yes, my destiny and my soul, heart, all of my life. That's all.
바보 같네요. 저희 처음으로 수도를 벗어나서 시골로 갑니다.
갑시다. Together.
고! 올드 택시 파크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물어봐요.
아, 갑시다. 우와, 차가 괜찮은데? 출발. 응, 코콘제루.
Together.
<laughs> 안녕, 캄팔라.
자막으로 넣어줘.
갑니다. 코콘제루.
너 혼자 왔어?
머리 왜 그래? <laughs> 이렇게 시골에 왔습니다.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마킨디가 좋은 곳이었어요.
전 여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여기 사실 좋아요.
근데 저는 도시 체질인가 봐요. <laughs>
뭐야 그게? 살기 괜찮다면서.
아니, 괜찮은데,
괜찮은데 정말 뭐가 없긴 해요, 많이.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진짜 real 시골 life.
이제 숙소로 가볼까요?
가봅시다.
데려다 주세요.
저기에요?
아, 저쪽입니다.
저쪽입니다.
그렇습니까? 헐, 설마 저게 집이야? 그러니까 엄청 넓지 않네. 우와! 우와! 안녕! 언니, 안녕!
다녀올게.
다녀올게요. 코콘제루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코콘제루는 이제 살기 좋은 동네 시골입니다. 네, 앞뒤로 마토케 밭이 딱 깔려 있고요.
이 분들은 장애 아동이 있는 기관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요. 저희는 현장 프로젝트를 돕기 위해서 노력봉사하러 왔습니다.
벽화 마무리와 이제 잡초 뽑기, 놀이터를 건설하기 위해서 땅 부드럽게 만드는 작업을 할 겁니다.
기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양로원이에요. 할머니 할아버지 계신 곳이에요.
아.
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들한테 인사해줘. 30명 있거든?
저 유튜브 나와요? 안녕하세요. 최강치.
우간다어로 대화 중입니다.
안녕.
지금 현장 프로젝트 준비하고 있는데요. 하비부 팀이 와서 저희 도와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는 저희 미니 가든 만들 공간인데 지금 땅 한번 다 파고 휠체어가 지나갈 공간을 만들 겁니다. 여기에다 놀이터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땅 다 판 다음에 땅 평평하게 해서 놀이기구 설치 쉽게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도와주러 와셔서 정말 감사해요. <laughs>
힘들어요. 상철이 인터뷰할 게 아니고 일 시켜야 돼요. 저 하는 것 좀 보세요 지금. 얼마나 안 했는지.
왜 나 잘했어.
있잖아.
잘했는데 조금 했잖아.
일로 확 죽여버리게 이거다.
믿기 어렵겠지만 제가 최약체입니다.
<laughs>
심각해요. 이거 기존한테 배웠다. 심각해요.
심각해요.
이거 여기 물일 텐데 이거 이렇게 물.
Let me call this one. 두께 엄지.
예. 따라 먹어요 컵에다가.
롤렉스입니다. 뭐 하고 있었어요? <laughs> 벽화만 칠하면 이렇게 말을 못해요.
어눌해가지고 말이 다시 배워야 될 것 같다 한국어.
<laughs> 얼굴에 흙이 다 튀었어요. 죽을 것 같아 힘들어서. 밭을 다 갈았습니다. 여기도 다 갈았습니다. 오늘의 노동이 끝났습니다. 10시 반 그 정도부터 시작했죠?
6시까지.
헉, 지금 몇 시예요?
6시예요.
오,
와, 역시 노동은 끝이 없어요. <laughs>
맞습니다. 이제 집에 갑니다.
밥 먹으러 가요. 코코리 차려준.
쪼나 외라바.
메라바.
너무너무 뿌듯하고 즐거웠고 오른팔이 아픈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좋았어요. 오랜만에 뭔가 힐링하는 느낌이야. <laughs> 미술 치료로 할까?
그지? 맞아. 미술 테라피?
제발 더 있다가.
저희 오늘은 졸업식에 갑니다. 예쁘다!
괜찮아요?
아, 너무 예뻐, 너무 예뻐. Say hello to my fan. Hello. Hello.